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 선생님입니다. 오늘 상변 Voca 여섯 번째 bank란 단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ank 뭐예요? 은행 생각나죠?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 유월 평가원 이십삼 번에 이런 문제 나왔습니다. If you ever seen the bank of flashing screens at a broker's desk, you have a sense of the information overload they are up against. 이런 문장이 나왔어. 학생들은 이 문장을 아마 해석하라고 하면 이렇게 해석할 것 같아. 네가 본 적이 있다면 은행을, 반짝이는 화면 위에, 화면에 은행을 본 적이 있다면, 아, 반짝이는 화면이 있구나. 브로커가 이제 주식, 주식 중개인이에요. 주식 중개인의 책상에 반짝이는 화면, 그러면 당연히 이건 모니터겠지? 아, 모니터에 은행이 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건 창작이에요. 소설입니다. 그러면 왜 이 bank가 틀렸는지를 지금부터 bank의 중심 의미로 한번 접근해 볼게. Bank의 중심이 뭐냐면 이거야, 이거. 끝. Bank의 중심이 뭐야? 쌓인 것이야. 응, 쌓인 것, 쌓인 곳 이런 뜻입니다. 그럼 봐봐. 금이 쌓여있던 곳이 어디야? 감독님, 금이 쌓여있던 곳이 어딜까요? 금광이요? 은행이에요, 은행. 원래 은행이 금을 쌓아놓고 그 지불 증서인 돈을, 지폐를 나눠주던 곳이에요. 알겠어? 그러니까 돈이라는 건 옛날에 가치가 없었던 거야. 금이 가치 있었던 거지. 금본위제라고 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은행이 원래 금 쌓아둔 곳이야. 금이 쌓였던 게 은행. 그 다음에 흙이 쌓여있어. 예를 들어서 강 옆에 가면 뚝이 있잖아요. 흙이 쌓여있는 곳이란 말이야. 이렇게 강뚝이 bank예요. 알겠어요? Snowbank는 뭐겠니? 눈은행이겠니? 아니지. 뭐야? 눈 쌓인 곳이야. 그럼 뭐라고 하면 돼? 눈더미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Bank의 중심이 뭐라고? 쌓인 곳이라고. 얼마나 쉬워. 예문 가볼게요. I took a walk along the bank. Along은 따라서야. 쭉 따라서가 along이에요. 그럼 은행을 따라서 걷겠니? <laughs> 은행이 줄지어 있나요? 막 국민은행이 막, 막 신한은행이 백 미터, 이백 미터 쫙 있나요? 아니잖아. 그래서 I took a walk. 나는 산보했다는 얘기인데 along the bank 그러면 당연히 뚝이겠지. 상황에 맞춰야지. 두 번째, we have very little money in the bank. Money랑 관련돼 있으면 당연히 뭐겠어? 은행이지. 뚝에다가 돈 갖다 파묻는 게 아니죠. 우리는 매우 적은 돈이 있다. 은행에. 이해됐어요? 보자. 이거 이제 어, 옛날에 ebs 나왔던 문장 같아요. After a while, 잠시 후에 I decided, 나는 결정했어. 뭘 결정했냐면 since we weren't seeing anything, 우리가 아무것도 안 보고 있었기 때문에 I might as well, might as well 뭐 하는 편이 낫다는 얘기야. 나는 뭐 하는 편이 낫다? Take a photo. 사진 찍는 편이 낫다. 뭐에 사진 찍는 편이 낫다? 짐이 누워있는 것에 사진을 찍는 편이 낫다. 짐이 누워있어. 뭐에 이렇게 기대서 누워있어? A snowbank. 보이잖아. 눈더미라고.
눈은행? 어디 뭐야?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알겠어요? 그 다음에 in the dark, 그 어둠 속에서 이 짐이 이렇게 눈더미에 어, 기대서 누워있는 사진을 찍는 편이 낫다라고 결정했다는 얘기야. And stood up. 그래서 stood up, 서 있었어. In front of him. 그의 앞에서. 그러니까 눈더미에 이렇게 짐이란 애가 눈더미에 기대가지고 눈더미에 기대서 짐이 어? 이렇게 쉬고 있는 거야. 아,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네. 원래 뭐 보러 갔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네. 그래서 나는 차라리 짐의 사진이나 찍을까? 라고 해가지고 사진 들고 어? 얘 사진을 찍으려고 이 앞에 섰다 이런 얘기죠. 됐어요? 다시 살펴보자고. If you ever seen the bank of flashing screens. 바뀌었지. 바뀌었죠. 감독님 바뀌었죠, 이제 느낌이. Bank의 의미가 뭐라고요? 쌓인 곳이야. Of는 속성이야. 뭐가 쌓였어요? 반짝이는 스크린들이 쌓여 있는 거야. 반짝이는 스크린들이 쌓여 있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모니터가요. 한 여섯 개 이렇게 책상 위에 쌓여 있는 거야. 당연히 주식 중개인의 책상에 모니터 하나 가지고 야, 그 조그만 모니터 하나 가지고 뭐 여러 가지 그 화면을 다 볼 수가 있겠니? 아니지. 이렇게 쌓여 있는 거야. Bank of Flashing Screens야. 이해됐어? 그럼 뭐라고 해석해야 되겠어? 네가 그 반짝이는 스크린들, 즉 모니터들이 쌓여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다면, 주식 중개인의 책상 위에서 모니터 쌓여 있는 걸 본 적이 있다면 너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될 거야. 어떤 의미, 어떤 느낌이냐면 the information overload, 정보 과부하의 느낌. 숫자들이 막 수백 개가 돌아가고 있어. 정보 과부하. 그 느낌이란 얘기야. They are up against. 그들이 마주하고 있는 거죠. 됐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해서 bank의 설명을 다시 다 드렸어요. Bank 중심이 뭐라고요? 쌓인 곳이라고. 금이 쌓인 곳이 뭐다? 은행이다. 눈이 쌓이면 snowbank. 흙이 쌓이면 뚝이 된다. 아시겠습니까? 어, Bank of Flashing Screens가 뭐라고요? Flashing Screens가 쌓인 것이라고. 알겠죠? 네, 이것으로 오늘 상변 Voca 여섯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